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오늘은 삼동면 지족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창선면과 본섬인 삼동면과 이어주는 다리가 있죠. 저기 창선교라 그러는데요. 밤 되면 모양이 참 예쁘더라고요. 저기에 이제 관광지답게 그 조명을 잘 비추어서 예쁘더라고요. 자, 여기는 물발이 엄청 셉니다. 물발이 엄청 세서 저 앞에 보이는 거 있죠. 저게 이제 멸치 죽방렴 하는 곳이거든요. 물이 이제 쫙 흘러가지고 물이 얼마나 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물이 얼마나 새는지. 자, 여기 보이시죠? 물이 빙빙빙빙 돕니다. 바로 이렇게 물발이 너무 세니까. 예, 이렇게. 어이구, 물이 엄청 세요. 빨려 들어갈 것 같죠? 예, 물이 굉장히 셉니다. 여기에 이제 멸치들이 지나가다가 저게 이제 드는 거지요. 뭐 멸치뿐이겠습니까? 고기 종류는 다 들어가는 곳입니다. 요 지족마을은 다리를 경계로 해서 좌쪽 우쪽은 이제 마을이 있는데, 이쪽은 창선면에서 오다가 보면 우쪽편, 그러니까 여기 다리를 딱 넘자마자 삼동면으로 진입을 하게 되면 여기 오른쪽에 농협 마트가 하나 있어요. 그 마트를 끼고 우회전해가 내려오면 이제 이쪽이 나옵니다. 이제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촌마을이다 보니까 자그마한 배가 이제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레저보트예요. 팔십 엠비 해놔놓은 거는 전부 레저보트입니다. 아마 앞에 있는 이것도 레저보트고 그럴 것 같아요. 저쪽에 이제 어선이 있네요. 그래서 물이 세 가지고요, 일반 업하기는 거진 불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오늘이 열세 물인데 그런데도 이렇게 물이 엄청 세요. 그냥 뭐 시내물 내려가듯이 막 내려갑니다. 보기에 불안할 정도로 물이 많이 내려가요. 여기도 보시면 엄청 내려가지요, 물이. 와, 저기도 보십시오. 솟구쳐 오릅니다. 바로 저기 보니까. 제가 여기 이제 촬영하는 이유는 죽방렴 좀 보여주려고. 이만큼 물이 세다가 보니까 저, 저기가 보이는 게 이제 남해 본섬인데요. 음, 오른쪽이, 오른쪽에 보이는 이게 창선도고, 왼쪽이 이제 본섬인데 이 사이로 물이 굉장히 많이 흘러요. 그러니까 이게 이리 쭉 올라가면 삼천포대교 그쪽으로 나오는 거죠. 늑동교, 늑동대교 이쪽으로 나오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물이 흘러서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이제 이쪽에는, 이쪽 자체에서는 어업을 하기는 좀 힘들고요. 저 아래쪽에 내려가면 이제 저쪽에서는 어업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죽방렴이 여기는 많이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죽방 멸치 가지고 멸치 쌈밥 하는 데가 이쪽에 많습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뻘이라는 곳에서 어, 멸치 쌈밥하고 회하고 이렇게 이제 점심으로 어, 먹고 나오는 길인데, 음, 잘 하더라고요. 맛도 있고, 그 다음에 튀김도 나오고 그렇더라고요. 제가 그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거는 뭐, 어, 조금 찍기가 좀 불편해서, 어, 사람도 많고 해가지고 찍지 않았는데 참 예쁜 곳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많이 좀 흐렸는데요. 날씨가 조금 맑으면 이 다리도 참 예뻐요. 나지막하게 이렇게 놓여 있는 다리가 있고, 그 다음에 본섬과 그러니까 창선도를 연결해 주는 다리, 이 다리가 참 예쁘더라고요. 이제 멸치 쌈밥집도 저저기도 있네요. 음, 맞은편에도 멸치 쌈밥집이 있고, 이제 이게 일주 도로가 돼 있죠. 왼쪽으로 저 다리를 지나고 나면, 본섬에서 창선교를 지나고 나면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왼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이렇게 이제 완전히 일주 도로가 되는 겁니다. 자, 예쁜 다리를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조금 가면, 여기는 이제 개인 사유지라 그러는데요. 가면 죽방렴을 볼 수 있는 곳이라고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네요. 개인, 개인 사유지인데 이렇게 돈을 들여서 다리를 쫙 놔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 이제 강아지도 하나 있고 <laughs> 이 섬을 지켜주는 강아지인가 봐요. 죽방렴을 직접 한번 볼 수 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이렇게 죽방렴이 되어 있네요. 자, 죽방렴 한번 봅시다. 여기 죽방렴이죠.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다 그물을 쳐서 왼쪽으로 쭉 해갖고 왼쪽 날개, 오른쪽 날개 해가지고 다리 밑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여기에 이제 고기가 모이는 곳인데 <laughs> 고기는 보이지 않고 쓰레기만 모여 있네요. 쓰레기가 꽤 많이 모여 있어요. 음, 잘 만들어 뒀네요. 죽방렴. 자, 저기 맞은 보이는 편에도 죽방렴이 하나 보이지요. 자, 이렇게 예쁜 다리가, 다리를 한번 쭉 훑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쁘죠? 한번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리를 올라 그러면 엄청난 비용이 들 건데 아마 개인 사유지이긴 한데 남해군에서 일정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어, 이렇게 시설을 개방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는 이 개방을 안 했더라고요. 문을 다 잠가 놨었는데 오늘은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잠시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또 마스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숨이 좀 답답합니다. 말하랴 걸어가랴. 그렇습니다. 죽방렴 있고. 자, 여기는 개인 사유지임으로 돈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농가섬은 사유지인 관계로 부득이하게 관리를 위해서 삼천 원씩을 받고 있습니다. 차 음료를 무료 제공하고 있습니다. 반려견은 출입금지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냥 들어가 봐야 크고 특별한 거 없어서 그냥 외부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음, 이것도 좋은 아이디어네요. 삼천 원 주고 차 무료로 마시고 그 다음에 한 바퀴 돌고 구경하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는 햇살이 좋을 때 오면 경치가 꽤 좋아요. 저 맞은편에 섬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드론을 날렸는데 이게 자료가 있으면 중간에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섬이 굉장히 예뻐요. 아, 내 인터뷰에 쓰는 드론을 날렸던 섬이 저 섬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자, 다시 이제 백에서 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죽방렴 구경하고 다리도 구경하고 그 다음에 농가섬도 구경하고 이천이십이 년 남해로 오시다. 남해 방문을 해야 않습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남해로 오실 분들, 삼천포 대교를 통해서 오시는 분들 쭉 계속 오시, 오시다가 보면 오른쪽에 독일마을 있죠. 구경 다 하시고 다시 내려오셔가지고 거기를 쭉 오면 지금 조금 전에 보였던 저 다리, 어, 창선교가 보여요. 그러면 거기서 농협 마트를 끼고 우회전해 가지고 바닷길로 쭉 내려오시면 이 여기 농가섬이 보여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삼천 원 내고 차 한잔 드시고, 그 다음에 이게 여기는 어, 오후 늦게 오면 좋습니다. 해가 질 때 되면 굉장히 그, 어, 경관이 수려하고 좋아요. 그래서 오후 오셔갖고 해지는 모습도 보시면서 사진도 좀 찍어 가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